25장 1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음이라. 강한 민족이 주를 영화롭게 하며 포악한 나라들의 성읍이 주를 경외하리이다. 마른 땅에 폭양을 제함같이 주께서 이방인의 소란을 그치게 하시며 폭양을 구름으로 가림같이 포악한 자의 노래를 낮추시리이다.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 위에 덮인 덮개를 제하시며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할 것이며 그가 헤엄치는 자가 헤엄치려고 손을 폄같이 그 속에서 그의 손을 펼 것이나 여호와께서 그의 교만으로 인하여 그 손이 능숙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누르실 것이라. 내 성벽의 높은 요새를 헐어 땅에 내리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아멘. 자, 오늘은 이사야서 25장 말씀입니다. Living Jesus 본문에 따라 그 가운데 25장의 말씀 한 장을 저와 같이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25장 1절부터 5절까지 나오는 찬송시의 말씀을 가지고 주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는 우리가 수요일에 보고 있는 에스겔 선지서와 같이 선지서 가운데 하나의 말씀이고, 특별히 이사야서는 총 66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구약이 39, 신약이 27, 그래서 성경 전체 책도 66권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와 같이 이사야서도 66장으로 이루어져 있고, 내용적으로 볼 때에도 복음의 메시지가 담겨 있으며 구원의 메시지가 담겨 있으며 심판의 메시지가 담겨 있어요. 그래서 흔히들 학자들은, 신학자들은 이 이사야서를 압축해 놓은 성경책이다. 66권 66장 이렇게도 하고, 내용 자체도 전반적으로 성경의 전체적인 메시지를 마치 압축해 놓은 것 같은, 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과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에 대한 메시지가 여기에 어느 성경책보다 세밀하게 잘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사야서를 마치 압축해 놓은 성경이요 복음의 정수이다 이렇게 부를 정도로 아주 좋은 성경책, 여러 책들이 다 좋지만 그런 성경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가 오늘 보게 되는 그 21장부터인가요? 20장부터인가요? 거기가 이제 그 오늘 우리 Reading Jesus의 본문인데, 전체를 보면 다 심판에 대한 메시지예요. 왜냐하면 선지서들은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선지서들은 그 대부분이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그리고 우상숭배를 하고 그리고 시기적으로는 나라가 멸망해 가고 있었던 때, 아니면 멸망하고 난 이후의 때, 이런 때 기록된 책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선지자들에게 계시를 보여주시고 그 계시에 따라서 회개하라, 아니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 라고 하는 메시지가 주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선지서들은요, 어느 선지서든 대부분 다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주를 이룹니다. 그 가운데 오늘 우리가 읽게 되는 21장부터 시작해서 25장까지, 20장부터 다 심판의 메시지가 주예요. 바로 앞에 있는 24장도 보시면 보라 1장에 보시면 보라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고 황폐하게 하시며 이렇게 시작을 하죠. 그러면서 심판의 메시지가 24장. 24장은 특별히 온 땅에 대한 심판이에요. 그리고 23장 앞으로 더 넘어가서 보시면 두로에 관한 경고라라고 시작하면서 아예 두로와 시돈을 향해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겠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22장도 마찬가지입니다. 환상의 골짜기에 관한 경고라라고 하면서 환상의 골짜기, 특별히 유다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와 심판의 메시지가 이처럼 쭉 기록이 되고 있어요. 제가 이제 이 성경들을 쭉 보면서 아, 다 심판, 심판, 심판에 대한 메시지인데 25장을 딱 보니까요, 심판은 무겁잖아요. 반면에 오늘 본문의 25장은 매우 가벼운, 매우 즐거운 찬양의 시입니다. 그래서 오늘 25장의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눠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25장의 말씀, 마치 잠깐은 쉬어가는 것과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 25장의 말씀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25장 1절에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라고 하면서 시작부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주는 기세를 옛적에 정한 뜻대로 성실, 진실함으로 항상 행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양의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옛적의 그 계획대로 하나도 잊어버리거나 빠뜨리거나 놓치지 않으시고 진실하게 성실하게 모두 다 이루셨습니다. 하나님 놀랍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2장의 2절에 주께서 성읍을 돌무더기로 만드시고 견고한 성읍을 황폐하게 하시고 외인의 궁성을 성읍이 되지 못하게 하사 영원히 건설되지 못하겠다. 하나님이 나쁜 자들을 외인의 궁성을 성읍이 되지 못하도록, 그리고 우리를 보호하신다라는 말씀인데요. 3절에 4절에서 더 자세하게 말씀하십니다. 강한 민족이 주를 영화롭게 하며 포악한 나라들의 성읍이 주를 경외합니다. 주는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 자, 포악자, 나쁜 사람들이죠. 아주 악한 사람들의 기세가 폭풍과 같이 강해요. 그럴 때 우리같이 연약하고 빈궁한 자의 보호막, 요새가 되어주셨고, 환난을 당한 가난한 자들, 어려움을 당하고 가난하고 어려운 자들, 이들의 요새가 되어주시고, 폭풍이 치죠. 인생 가운데요. 참 어려운 때죠. 그런 때 하나님은 피난처가 되십니다. 또 폭양, 요즘 뭐 날이 너무 덥지 않습니까? 이렇게 날이 더운데 이런 환경적인 날씨가 우리 인생에, 우리 삶 속에 뜨거운 태양 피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무더운 그런 시간에 하나님은 나에게 피할 그늘이 되셨습니다 라고 말씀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와 같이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씀으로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이 말씀 가운데 한 가지만 좀 보고 싶습니다. 1절 말씀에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요 구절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표현할 법도 한데 주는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표현할 법한데요. 또 우리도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 아버지라고 표현하죠. 이렇게 우리라고 표현할 법한데 이사야 선지자는 시작할 때 주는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사야만의 하나님은 아니죠. 이스라엘 민족 전체의 하나님이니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더 가깝고 쉬운 표현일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 이사야서는요, 이사야 혼자만이 보고 있는 책은 아니죠. 이 성경책은 일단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보고 있고, 그리고 이 성경을 기록했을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책을 읽었겠죠. 물론 두루마리로 썼겠지만 전달이 되고 전달이 되면서 우리의라고 하는 공동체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책을 읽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사야는 민족 전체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공적 선지자죠. 그러니 이 책을 읽을 이스라엘 백성들 공동체를 향해서 쓰는 책이니, 그러니 주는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표현하는 게 더 적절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물론 뒤에는 보시면 25장 9절에 보시면 그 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라고 하면서 9절에서는 우리라고 하는 표현으로 공동체를 향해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죠? 우리 하나님, 우리가 그를, 그가 우리를 라고 말씀하면서 우리라고 하는 표현으로 쓰는 것이 맞아요. 그런데 1절에서는요, 의도적으로 이사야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라고 말씀하지 않고 여기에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보다 우리라는 표현이 더 적절함에도 불구하고 나의 라고 표현한 것은요, 이사야가 의도적으로 하나님과 나 한 사람이라고 하는 개인적인 관계를 지금 강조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실제로 하나님은요, 공동체 속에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나를 부르십니다. 그래서 나를 민족 가운데 부르죠. 가족 가운데 나를 부르죠. 직장 가운데 나를 부르죠. 그래서 나를 부를 때에는 집단과 공동체 속에서 우리를 불러요. 맞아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선지자 아니면 우리 성도, 어떤 사람이든 간에, 어떤 신앙의 형태이든 간에 얼마나 깊은가, 얼마나 낮은가, 얼마나 높은가, 낮은가 상관없이요. 하나님은 관계를 맺을 때 우리 속에서 맺기도 하지만 나와 하나님 그 1대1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간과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거는요, 나와 하나님의 내밀한 1대1의 관계 속에서 만나셔요. 이제 간혹 성도님들 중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제 믿음이 좋은 아내, 예를 들어요. 믿음이 좋으신 아내분이 이제 우리 교회 뭐 집사님, 권사님 되실 수 있겠죠. 근데 남편분은 하나님을 잘 믿지는 않아요. 그런데 아내 따라서 교회를 그냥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죠. 그런 경우 있을 수 있죠, 그죠? 그런데 이분을 이제 제가 만나요. 만나서 뭐 아유, 잘 지내셨습니까? 평안하십니까? 뭐 이렇게 인사를 막 나누다가 제가 물어볼 수 있잖아요. 아유, 그 신앙생활은 괜찮으십니까? 예수님 믿는 거는 좋으십니까? 그러면 대부분의 남자 성도님들은 아, 예, 뭐 그렇습니다. 뭐 이렇게 하거나 이야기하는데요. 간혹 너무 솔직하신 분들은요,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어요. 아, 뭐 그냥 따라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laughs> 얘기하시고, 그리고 아, 우리 아내가 열심히 기도하니까 뭐 저도 잘 되겠죠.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이제 아직 하나님을 깊이 만나지 못하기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근데 이 표현상에 중요한 표현이 나오죠. 우리 아내가 열심히 기도하니까 저도 잘 될 거예요. 이 말이죠. 사실은 아내가 기도하는 건 아내 몫인 거예요. 물론 남편을 위해 기도하기도 하고 또 자녀를 위해 기도하기도 하죠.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는 거는요, 그 사람이 만나기 때문에 내가 잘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은 내가 만나는 거예요. 맞죠, 여러분? 그죠? 내가 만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사실을, 이 신앙의 원리를 간과하면 안 돼요. 오늘 왜 이사야가 9절에서는 우리의 하나님, 우리가 그를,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했는데 1절에서는 왜 똑같은 25장인데도 불구하고 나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했을까? 의도적으로 이 말씀을 쓴 거예요. 나의 하나님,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나와 하나님 사이에 1대1의 관계라는 것이죠. 사울왕 아시죠? 이 사실을 몰랐어요. 사울은요. 블레셋과의 전쟁 속에서 하나님의 책망을 받죠. 사무엘의 책망을 받아요. 왜냐하면 제사를 성급하게 기다려야 되는데 자기가 집례했어요. 사람들이 다 기다리니까 사람 눈치 보고요. 그리고 난 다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아말렉과의 전쟁이 벌어집니다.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사무엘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듣습니다.
모든 걸 다 진멸하세요. 진멸전쟁이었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항상 진멸전쟁을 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있었어요. 그런데요, 진멸하지 않아요. 사무엘이 그 전날 소식을 알았는지 아니면 전해 들었는지 하나님은 다 아시니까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습니다. 내가 사울왕을 세운 걸 후회한다. 얘는 내 말을 도저히 듣지 않는다. 이러면서 하나님이 사울에게 말씀하실 때 사무엘이 참 이 사울 때문에 걱정이 많아지며 근심해서 그리고 사울왕을 만나게 되죠. 봤더니 실제로 진멸전쟁을 하지 않았어요. 좋은 거는 다 남겨놓고요. 나쁜 거, 하찮은 것들만 다 없앴어요. 물어보죠. 사무엘이요. 왕이요, 왜 이렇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지 못하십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럴 때 사울왕이 아유, 이거 하나님께 제사하려고, 거짓말이거든요. 하나님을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음을 알 수 있는 게요. 자, 보십시오. 사무엘상 15장 30절 제가 읽을 텐데요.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여 주십시오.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제가 한 절 읽었는데 뭐가 문제일까요? 그렇죠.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해달라. 지금 사울 왕은 큰 착각을 하고 있어요. 뭘 착각하느냐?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임을 고백해야 되는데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사무엘 당신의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사울은 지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사야가 말하는 주는 우리의 하나님이라가 아닌 주는 나의 하나님이라 라고 하는 사실을 지금 놓치고 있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분인가 관계 설정이 잘못되어 있다는 겁니다. 반면 룻 아시죠, 여러분? 룻은 이방 여인이죠. 이방 여인인데 나오미가 이방 땅에 가서 뭔가 잘 살아보려고 갔다가 거기에서 자녀들 다 출가하고 결혼시키죠, 아들들을요. 그때 맞이한 며느리가 룻과 오르바예요. 오르바였는데 이 두 며느리가 이제 자신들의 남편이 다 죽게 되고 소망이 없음을 알게 되자 나오미가 먼저 이야기하죠. 며느리들아, 이제 더 이상 소망이 없고 나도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하니 너희들도 이방 땅에 있었으니 이방 땅에 너희 고향으로 돌아가라 이야기하죠. 그때 오르바는요, 나쁜 며느리는 아닙니다. 하지만 실제로 현실적으로 그러니 돌아갑니다. 그러나 룻은 끝까지 쫓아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때 고백한 중요한 표현이 나와요. 자, 제가 읽을게요. 룻기 1장 16절. 룻이 이르되 돌아가라고 하는 시어머니에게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참 의리가 있는 여인이죠. 그리고 중요한 말을 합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이렇게 말하거든요. 이게 하나님이 보시는 믿음이죠. 그리고 그 여인에게 진짜 그 여인의 하나님이 되어주시죠. 그리고 그 여인의 하나님이 되어서 대를 이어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까지 들게 하는 진짜 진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놀라운 그 하나님, 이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울과 너무 대조적이지 않습니까? 사울왕은 당신의 하나님께 제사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나 아무 관계도 없었던 민족적으로는, 혈통적으로는요. 그런데 이 룻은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해요. 그러면서 실제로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역시 어떻게 하나님을 고백해야 될까? 오늘 하루 하나님을 우리가 어떤 하나님으로 고백해야 될까? 물론 우리 하나님도 맞아요. 틀린 거 아닙니다. 그러나 특별히 오늘 구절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뭘까라고 할 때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입니다. 이 고백을 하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 잘 아시죠? 베드로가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그 마태복음 16장 16절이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 당시에 예수님을 보고요, 예수님은 위대한 선생님입니다, 이 정도로 고백할 때였어요. 사람들이요. 선생님. 근데 베드로는요, 예수님을 향해서 분명한 신앙 고백을 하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메시아라는 거죠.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하죠. 확실한 고백이에요. 당시에 사람들은 이렇게 고백하지 않았을 때예요, 사람들이요. 그런데 베드로는 확실하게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고백하죠. 우리도요, 오늘 하나님을 분명히 우리 하나님 아니면 뭐 하나님, 뭐 여호와 뭐 이 정도가 아니라 누구의 하나님이요? 나의 하나님으로 확실하게 고백하는 복된 하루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1절 한 절 말씀 봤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라고 하는 말씀을 봤어요. 오늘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고 어떤 하나님으로 인정할까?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신앙 고백 분명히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